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커비 꿈의 샘 펜케이스를 찍고 있습니다. 요거 오르골인 줄 알고 찾다 찾다 했더니 오르골이 아니었네요. 조만간 오르골이 생기면 올릴게요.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음성이 나왔다 안 들어왔다 할 수 있는데 이제 핸드폰으로 찍는 것도 <laughs> 가끔 그래요. 제가 손으로 그 구멍을 막고 있어서 그런 건지 입을 다른 데 놓고 있어서 찍는 건지 모르겠어서 폰이니까 아무래도 촬영을 보면서 찍기 때문에 입이 살짝 멀리 있어서 안 들릴 수 있어요. 볼륨은 확장하게 할 건데 우리 커비 귀여운 모습 보시고 이 신발장에서 살짝 니리끼리진 느낌이 드는데 그래요. 햇빛인데 너무 좀 허해질 거라고 믿어요. 이게 아이보리도 나쁘지 않죠, 느낌이. 아, 너 여기 놓으니까 딱 어울리는 것 같아. 이게 캣타워인데 이게 너무나 샤방한 나머지 잘 어울리네요. 그 디테일 보세요, 이거. 물 디테일 보소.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대요? 커비 시리즈는 모든 피규어가 다 이쁜 것 같습니다. 약간 영롱해 보이면서도 귀여운 느낌을 다 갖고 있네요. 꼭대기 별도 귀엽고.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은 실방은 원래대로 휴방이니까 내일 방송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뿅.